이탈리아는 이 파스타가 굉장히 다양하게 굉장한 모델이 나와요. 이것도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직접 사온 파스타거든요. 파스타 요리 중에서 최고 쉬운 거 알리오 올리오, 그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Hola! 파스타 삶은 물이거든요. 파스타 물을 먼저 올려놓고 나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만큼 짭단 얘기거든요. 파슬리, natural 파슬리가 들어갑니다. Natural 파슬리, 이탈리 파슬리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스페인 이름은 perejil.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만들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 이 쿠팡에서 30g, 이게 지금 딱 30g짜리 한 봉지인데 세일을 하면 1600 얼마밖에 안 하거든요. 파스타 1인분 100g. 이것도 이탈리아에서 사온 Sapori Italian pepper인데 매운 pepper. 요게 좀 들어가고 마늘이 좀 많이 들어가요. 마늘을 전부 이렇게 썰어주세요. Virgin extra olive oil. 이 올리브 오일이에요. 알리오 올리오는 올리브 오일이에요. 파슬리하고 들어가는 재료는 이게 답니다. 올개수, 통소금, 올리브 오일. 이탈리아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8분을 삶아주시고 한국식으로 드시고 싶으시면 10분을 삶아줍니다. 타임을 맞추세요. 저는 이탈리아식으로 8분을 맞췄습니다. 시간이 8분에서 약 3분 정도 남았을 때 이제 이 후라이팬에 불을 켜세요. 먼저 올리브오일을 투하해 줍니다. 방울토마토도 이 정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거 많이 넣으면 맵습니다. 삶아놓은 파스타를 투하하시고 파스타 끓였던 물을 한 국자만 넣어주세요. 소금 한 꼬집만, 페레힐을 뿌려줍니다. 뿌려준 게 아니라 넣어주는 거죠. 되게 간단하고 쉽죠? 제일 쉬운 게 이거예요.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예요. 제일 쉬운 거예요. 이거보다 더 쉬운 건 없어요. 그러면서도 최고 고급 파스타예요. 이게. 간은 소금 간은 취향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 딱이에요. 딱. 더 볼 게 없어요. 간도 딱이고 맛도 딱이고 딱이에요.
고명이랑 소스랑 다 올려주세요. 올리브 오일에 이 올리브 오일까지 다 넣어주세요. 아, 맛있겠죠? 초간단 맛있게. 자, 드시기 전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훨씬 더 보드랍고 맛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에다가 치즈를 살 뿌려주시면 돼요. 어때요? 맛있겠죠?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 시식을 해볼게요. 이건 말이 필요 없어. 말이 필요 없어. 일반 파스타보다 길기는 기네요, 이게. 맛있게 먹고 건강합시다.